접시.
이제 치워야 잘 나오죠?
이거랑 맥주.
아, 역시
<laughs> 이런, 이런 두꺼운 면?
저 속으로 이걸 말을 할까 말까.
진짜 맛있다. 여기는 또 오고 싶을 것 같아.
어, 정말요?
아, 진짜 대박인데? <laughs> 여행 왔다, 여행 왔어.
어, 이렇게 가자. 일단 이거
귀엽다. 뭘 먹을 텐가.
나는 먹을 게 없고 지영이도 괜 나쁘지 않지.
음, 마음에 들어. 어떻게 시켰다고?
Hendrick's, 지는 Hendrick's를 샀고 내가 오이향이 좀 나거든?
응.
난 근데 오이향을 안 넣는 게 좋아.
음,
그래서 Hendrick's를 오이를 많이 넣어.
음,
오이 향이 원래 나니까.
음, 음, 음.
근데 나 오이 빼고 시킨 거야. 오이 빼고 그냥 일반 레몬을.
Good.
나는 원래 Martini를 좋아하는데 근데 지금 너무 더워. 더워서 일단 시원한 걸 마셔야 되겠어.
Wow. 와.
나도 작년에 워낙에 바쁘기도 했고 코로나도 오고 하면서 바를 한 진짜 일 년을 안 갔던 것 같단 말이야.
음,
근데 최근에 동네 있는데 갔다가 후배한테 시키라고 했어, 마티니를.
아, 아, 아.
네, 감사합니다. 네.